바퀴벌레 잡는 <laughs> 제목을요, 제가 어떻게 잡았냐면 이렇게 잡았습니다. 바퀴벌레 잡는 법, 수구벌레 잡는 법도 유사하다. 구석구석 또아리 틀고 있는 서식지를 부숴야 한다. 라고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 바퀴벌레 제가 잡아봤거든요. 많이 잡아봤습니다. 어떻게 잡았냐면요, 이렇게. 자, 이 배는 한진해운, 지금 없어졌습니다. 이 회사가. 참 안타깝습니다. 대한민국에 왜 그저 옛날에, 그 옛날에 그죠? 우리 그저 가족분들 대부분의 연세가 45에서 65 이때가 제일 많습니다. 예. 50대가 사실 제일 많고요. 예, 그래서 옛날에 그저 뭐 대한뉴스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막 딱 나오면 뭐 무역, 경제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 그러면 제일 이제 이 영화관 이본 동시상영 이런 거 보러 가셨을 때 쫙 나오면은 배 한 척이 쫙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때 아마 옆에 이렇게 KS 라인이라고 쓴 배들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KS 라인. 네. KS 라인이 그게 뭐냐면 코리아 시핑이거든요. 예, 코리아 시핑. 그 코리아 시핑이 대한 해운공사였습니다. 대한해운공사. 대한해운공사인데 그 회사를 한진그룹이 인수하면서 한진해운이 인수를 하면서 하나로 합쳐졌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이 화면에 보시는 이 배는 제가 삼성조선소에서 이 유형의 선박을 컨테이너선은 10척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벌크캐리어는 3척을 만들었고요. 이 10척을 만드는 감독을 했는데요. 저는 이 배 사진 볼 때마다 배 타고 나가고 싶은 생각이 자꾸 굴뚝굴뚝 들어가지고 좀 그립다고요. 그런데 왜 이 배 이야기를 하느냐? 제가 이 배를 만들기 전에 탔던 배는 프랑스에서 만든 배였습니다. 그때는 뭐 입사는 제가 KS라인에 입사를 했기 때문에 그때 처음 탔던 배가 이제 코리아 원이스 선이라는 배인데, 그 배는 프랑스에서 만들어서 23살 된 배였어요. 23살. 만든 지 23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땠겠습니까? 좀 낡았죠. 많이 낡았죠. 뭐 그래도 뭐 잘 다녔습니다. 성능도 괜찮고 잘 다녔는데 문제가 뭐냐면 선박이 한 20년, 23년 이렇게 되면 여기저기 구석구석에 바퀴벌레들이 많습니다. 바퀴벌레들이.
그게 또 이제 또 이 배라는 게 점잖은 데만 가는 게 아니잖아요. 일본, 미국 이런 데만 가는 게 아니라 동남아시아도 가게 되고요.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특히나 이제 이 주방이라든지 먹거리가 있는 그런 데 인근에는 말할 것도 없고, 또 선박은 또 곳곳에 숨을 데가 참 많습니다. 예, 숨을 데가 많아요. 선박 거주구에도. 그러다 보니 바퀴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는 뭐 그래도 제가 사회생활 하면서 첫 직장인데 선박을 탔는데 뭔 바퀴벌레가 이렇게 많나 싶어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질문을 했죠. 그 업무 중에 하나도 또 뭐 3등 항해사 때인데요. 3등 항해사의 업무 중에 또 하나가 또 그런 것도 있어서 그래가지고 물어봤더니 뭐 누구도 관심을 안 갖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이제 누구한테 물어보니 우리나라에서의 바퀴벌레 잡는 약들은 이 뿌리잖아요. 그죠? 에피킬라처럼 칙칙 뿌리면은 뭐 그거 맞아가지고선 뭐 시들시들하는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우리는 직방으로 한 방 딱 놔서 몸에다가 또는 그 호흡기에다가 바로 작용을 줘가지고 이렇게 하는, 예, 그런 방식인데, 미국에서 아마 주문을 하면 성능이 꽤 괜찮은 게 있다고 하더라는 카드라 얘기를 들은 겁니다. 누구로부터. 그래서 아, 미국에 들어가면 미국의 바퀴벌레 잡는 약을 꼭 구해서 한번 선박 내에서 바퀴벌레를 한번 없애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가다가 본사에다가 물어보니 미국 쪽에 대리점에다가 한번 그걸 레터를 보내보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대리점에다가 레터를 보냈습니다. 여차 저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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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 벌레를 없앨 수 있는 그런 약을 좀 구해다가 주면 좋겠습니다 하고 미국에 있는 LA에 있는 로스앤젤레스 대리점에다가 그걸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에 들어갔는데 약을 가지고 온 거예요. 가지고 왔는데 꼭 밀가루처럼 생겼대요. 밀가루. 그래서 밀가루 푸대처럼 생긴 이 그 약을 몇 봉지를 받아서 그걸 가지고 있다가 보통 이제 태평양 항해를 하게 되면 한 9일간, 네, 9일간 항해를 하게 되는데, 일본에서 출항해서 로스앤젤레스 갈 때도 그렇습니다만은 또 뭐 미국에서는 로스앤젤레스, 샌프란시스코, 오클랜드, 시애틀, 뭐 밴쿠버, 그다음 캐나다 밴쿠버에서 출항하면 이제 뭐 이 알류샨 열도 따라서 쭉 내려와서 제일 먼저 일본으로 들어가겠는데 그때는 한 8일 정도, 예, 올 때는 조금, 그래서 한 8, 9일 정도를 항해를 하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에는 이런저런 뭐 업무들을 하기에 편합니다. 그래서 딱 날을 잡아서 선체 곳곳에다가 그 이제 밀가루처럼 생긴 그 바퀴벌레 잡는 약을 곳곳에다가 쫙 뿌려 놓은 거예요. 뿌려놨더니 그런데 며칠이 지나도 어떤 효과가 없는 겁니다. 돈도 뭐 꽤 주고 샀을 텐데.
심지어는 바퀴벌레들이요, 밀가루처럼 하얀 거를 뒤집어 쓰고 돌아다니는 겁니다. 전혀 씩씩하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약이, 뭐 꽤 비싸게 주고 산 약이 이렇게 성능이 없나, 효과가 안 좋나. 얘들이 그냥 막 뒤집어 쓰고 색깔도 하얗게 이렇게 뽀사하게 그냥 완전히 그 뭡니까, 그죠? 파운데이션 바른 것처럼 해가지고선 뽀사시하게 해가지고 돌아다니니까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막 항의를 했죠. 아니, 뭔 약을 그렇게 줬길래 얘들이 전혀 뭐 그게 없냐. 그러고 했더니 뭐라고 답이 온지 아십니까? 좀 기다려보래요. 좀 기다려보래요. 그래, 그게 무슨 특별한 그게 있냐 하고 물어봤더니 조금 기다리면 효과가 나타날 거랍니다. 그래서 한 달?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어라? 점점 점점 바퀴벌레들이 줄어들어요. 정말. 이유가 뭐냐면 그 바퀴벌레들이 뒤집어 쓴 하얀 그 약이 즉각적으로 그 바퀴벌레를 죽이는 약이 아니고 바퀴벌레의 생식 능력을 저하시키는 약이었던 거예요. 생식 능력을. 그러니까 새끼를 못 낳는 거죠. 점점. 새끼를 못 낳는 거예요. 사실 그것만큼 확실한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시간은 조금 걸리겠지만. 그래서 얼마인지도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부터 바퀴벌레 보는 것이 어려울 정도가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게 제가 20대 얘기니까. 그래서 오늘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 바퀴벌레를 잡는 것은 우리가 발로 밟아 죽일 수도 있고 때려 잡을 수도 있고 칙 뿌려가지고 즉사시킬 수도 있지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일 수 있는 것은 생식 능력을 없애는 것, 그리고 서식지를 파괴하는 것. 이 하얀 가루를 뒤집어 쓴 녀석이 우리가 손이 닿지 않는 곳에 구석구석 들어가서 지 식구들 옆에 간단 말이에요. 지 식구 옆에 가가지고 또 지 신랑한테 이렇게 또 애교 부리고 할 거 아니겠습니까? 뭐 또 지 새끼 이쁘다고 또 이렇게 쓰다듬고 할 거 아니겠습니까? 바퀴벌레도. 그러다 보니까 서로 하얀 가루를 이렇게 묻히는 겁니다. 하얀 가루를 이렇게 묻히다 보니까 그 약의 효과가 사람 손이 닿지 않는 저 구석에까지 들어가서 그 안에서 효력을 발휘하는 겁니다. 자, 이 방식으로 우리가 언론 적폐와 사법 적폐, 예? 자, 이 서식지, 이 바퀴벌레들의 서식지를 우리가 없애는 노력을 가열차게 해야 될 겁니다. 그죠? 이 서식지를 없애자는 얘기죠. 서식지를 어떻게 없앨까요? 우리가 늘 관념적으로 없애야 돼, 없애야 돼. 하지만 우리는 굉장히 많은 발전을 해왔고 우리의 노력이 결실을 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90년대, 1990년대인데요. 그 당시에 제가 도깨비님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가 그때 마산에서 제가 학생들을 가르친 적이 있습니다. 보건행정과 학생들을 가르친 적이 있는데 제가 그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하나 예측을 해볼게. 그때가 90년대인데 아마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 재계가 현대그룹 1등, 대우그룹 2등, 삼성 3등이었던 시절이에요. 내가 다 경험을 해봤는데 삼성, 현대, 대우 다 경험을 해봤는데 지금 3등이지만 삼성그룹이 앞으로 재계에서 1위가 될 거야. 두 번째, 현대그룹은 쪼각쪼각 쪼가리가 날 거야. 세 번째, 대우그룹은 망할 거야. 제가 그랬습니다. 90년대 때. 그래서 그 얘기를 쭉 했습니다. 이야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뭐 이런저런 얘기 하다가 이제 뭐 했는데 잊어먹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뭐 마산 창원에서 애들 이제 뭐 직장 구하고 이러다가 뭐 얼마 지나고 세월이 지나면 걔들도 시집가고 장가가고 그러면서 한 번씩 이렇게 만났는데 누가 또 질문을 해요. 아니 그때 교수님께서 우리한테 강의를 하시면서 삼성이 1등 기업이 되고 대우는 망할 거라 그랬고 현대는 조각조각 난다 그랬는데 그걸 그때 어떻게 예측을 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아니 내가 경험해 보니까 그렇더라. 왜냐하면 삼성은 철저하게 사람 중심으로 이렇게 회사가 편제가 되어 있고 일, 뭐 돈 이런 것보다 사람을 굉장히 중시하더라. 그게 심한 나머지 노조도 막고 한 그런 짓을 한 것은 잘못된 거죠. 그렇지만 이렇게 봤을 때는 야, 이 그룹, 이 회사 앞으로 굉장히 크겠구나 하는 생각을 제가 삼성조선소에서 근무하고 이렇게 일을 했던 그 감독 생활을 했던 한 7, 8년 동안 느꼈던 거고요. 대우는 왜 망한다고 봤냐면 우리가 거제도에 있으면서 삼성에서도 배를 만들지만 대우에도 배를 만들었거든요. 그럼 한 번씩 지원 나갈 때가 있습니다. 가서 지원도 해주고 감독 뭐 손이 모자라면 가기도 하니까 삼성조선소는 고현, 대우조선소는 옥포. 그러니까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하다 보니까 대우에 있는 분들도 웬만큼 또 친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 번은 이제 대우에 있는 뭐 과장 한 분이 자기 집에 초대를 한다고 해서 갔습니다. 가서 이제 식사를 하고 해보니까 가전제품들이 그때 대우전자도 있었거든요. 대우전자도 있는데 조선소들이 이랬습니다. 현대중공업하고 대우조선이 현대중공업에 대우차 못 들어갑니다.
대우조선소에 현대차 못 들어갔습니다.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페인트라든지 이런 납품업체 사장들은 차가 두 대가 있어야 돼요. 현대차, 대우차. 삼성은 별 없습니다. 삼성자동차 나온 거는 한참 세월이 지난 후기 때문에 관계가 없지만, 현대하고 대우는 서로 차가 현대차 타고 현대 가야 되고 대우차 타고 대우 가야만 했습니다. 웃깁니다. 예. 근데 대우의 과장 집에 갔는데 가전제품들이 삼성 거 아니면 LG 거지 대우전자 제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아니, 자동차는 공장에 들어갈 때 대우차 아니면 안 들여다 보내주는데 집에 있는 가전제품은 체크 안 하나 보네요. 네, 그래서 농담 삼아. 그러니까 하는 말이 뭐냐면, 아우, 대우는 너무 시끄러워. 냉장고, 탱크 냉장고 생각나십니까? 탱크라는 브랜드 생각나시나요? 탱크 냉장고. 너무 시끄러워서 대우 제품, 전자제품 못 쓰겠다는 겁니다. 대우 직원이. 그래서 제가 그때 딱 느낌에, 아이고, 이 회사는 망하겠구나. 물론 그 하나의 사례로 전부 판단하는 건 아니에요. 이런저런 여러 가지 대우라는 그룹 자체가 새로운 신규 사업을 하기보다는 이미 있는 기업을 후려쳐가지고 뒤통수 때려가지고 쓰러질 때 다 잡아먹는 거 전문이었지 않습니까? 대우 자동차는 부산의 신진공업, 신진자동차 그렇게 잡아먹었고, 대우 어패럴은 밤비노 사건만 하더라도 그렇습니다만은 옷 100벌, 200벌, 300벌 주다가 2000벌 확 줘버리면 그거 만드느라 여기저기 실밥 터지고 이게 나오면 불량 때려가지고 한 방에 반납해서 휘청하면 회사로 잡아서 어패럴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랬던 행태들이 저 회사는 망할 수밖에 없다는 인식이 있던 차에 그것까지 겹치면 이 회사는 망할 거야. 현대는 제가 현대중공업에도 파견 가기도 했지만 특히 컨테이너 박스들을 만드는 감독을 또 한 몇 개월 한 적이 있습니다. 예, 박스 만들어가는 거. 그래서 현대정공에서 그때 울산에 있는 호텔에서 자면서 현대정공에 감독을 했었는데, 현대그룹을 이렇게 들여보니까요, 굵직굵직한 아들들이, 아들도 나이차가 많지 않습니까? 그 어르신께서 또 이렇게 저렇게, 네, 아무튼 그 아들들이 하나씩 회사를 차고 있는데 그 자체가 뭐라 그럴까요? 하나의 거대한 조직화되어 가지고 서로 융합되기보다는 하나의 뚝뚝 서 있는 바위처럼 이렇게 서 있는 회사더라고요. 아, 이 회사는 우리 정주영 회장께서 돌아가시면 각자 전부 하나씩 만들어 나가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예측을 했는데 정확하게 그대로 했죠. 순위 바뀌고 현대 다 분산되고, 그것도 한 20년 뒤에 완성이 됐죠. 예. 그래서 그 무슨 얘기냐면 하나의 이렇게 현상들을 보고 분석을 하고 계속 들여다보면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 건지에 대해서 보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보입니다, 그게. 예. 예를 들면 천안함이든 세월호든 아니면 그 중간에 있었던 2012년에 개표 부정의 문제든 계속 끊임없이 들여다보고 내가 모자라는 부분은 그쪽에 전문가를 물어보고, 예를 들면 개표 부정의 문제, 신 대표 당신이 뭘 알아가지고 개표 부정의 문제를 그렇게 떠들었냐? 아닙니다. 저는 중앙선관위의 노조위원장을 하셨던 한영수 대표라는 분하고 관계도 맺었기 때문에 그분으로부터 중앙선관위의 생리를 다 전해들을 수 있었기 때문에 제가 분석이 가능했던 부분이에요. 제가 모자라는 부분은 어떻게든 보충을 해야 되고 어떻게든 그쪽 전문가하고 또 의논을 해야 되고, 그분은 또 선거 그 위원회의 또 위원장까지 하시고, 그래서 개표 부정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셨던 분인데, 그런 겁니다. 예. 사법적폐만 하더라도요. 우리가 양승태 대법원장이 구속되리라고 누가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죠? 근데 한 번은 좀 제 아들 녀석이 대학을 다니고 있을 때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그런 이야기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판검사들이 세상에 뭐 더 이상 올라갈 데 없는 것처럼 기고만장해서 저렇게 하고 있지만 조금만 두고 봐라. 와르르르 무너질 날이 온다. 판사들, 검사들 땅바닥에 기들 만큼 완전히 그냥 될 시대가 머지않아 올 것이다. 그랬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썩어도 이렇게 썩을 수 없다는 게 증거다. 무소불위의 권력. 누구든 갖다 대면 꼭 무슨 자기가 무슨 뭐 괴펠습니까? 나한테 단 한마디의 문장만 줘라. 나는 어떤 식으로든 처벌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자기들의 죄, 자기들의 잘못, 자기들의 부정, 자기들의 부패한 것은 철저하게 막아주면서 선배 거, 뭐 친구 거, 장모, 예? 마누라, 그 모든 잘못은 다 감싸고 덮어버리면서 자기들 입맛에 안 맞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마어마하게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는 저놈의 세력은 곧 머지않아 와르르 무너진다. 제가 그랬습니다. 저 시장 텅 빌 거다 그랬습니다. 뭐 지금은 뭐 변호사 시장이 뭐 포화가 되고, 그 다음에 뭐 또 뭐 로스쿨 뭐 어떻고 뭐 환경이 어떻게 되고 하기 때문에 그 시장이 걱정하지 마라. 텅 빈다 그랬습니다. 제가. 판사들 와르르 싸그리 쓸려나갈 것이고 검사들 와르르 쓸려나갈 거다. 그게 지금부터 한 10년 전 얘기입니다. 10년 전 얘기. 제가 그 얘기를 했습니다. 양승태라는 사람이 구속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대법원장이. 현실로 이루어졌잖아요. 또 우리 또 윤석열 열사께서 나와가지고 검찰개혁이 왜 필요한지 철저하게 보여주셨지 않습니까? 지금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어디 가서 검사 명함 내기 쪽팔릴 정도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이러한 서식지들이 사법적폐, 이 밑에는 쭉 온 사법적폐 사례가 이렇게 나오고 쭉 사법적폐는 우리가 지금 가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런데 참 공고하네요. 그죠? 언론적폐. 언론적폐는 이 서식지를 파괴하려고 하는데 정말 공고합니다. 공고해요. 이 서식지를 파괴해버려야 됩니다. 전요, 가끔씩 종편 방송에 나가는 우리 민주당 의원님들, 인사분들 참 짠해요. 싫어요. 안 나갔으면 좋겠어. 아, 그쪽에서도 보는 사람들이 있고 식당에 가보면은 뭐 여기 전부 다 채널들이 거기 맞춰져 있고 하니까 거기 가서라도 옳은 소리를 하니 그 사람들한테 한마디라도 더 전해지지 않겠느냐. 그런 분들 많죠? 많으실 거예요. 지금 우리 가족분들 가운데서도 채널A라든지 뭐 <clears throat> TV조선이라든지 그런 곳에서 나가서 뭐 판도라 뭐 이렇게 막 그냥 얘기를 하면 그래도 옳은 소리를 하니까 일단은 저 꼴통 소리에 섞여 가지고 옳은 소리가 들어가니까 일단은 뭐 기분 나쁘지 않고, 그죠? 그 다음은 그런 노력을 통해서 또 수구 꼴통들한테 하나씩 전파되겠구나라는 희망을 갖는 분도 있을 거예요. 많겠죠. 콘크리트에다가 계란 던지는 겁니다. 저는 서식지에다가 그 존재 이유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예, 그 방송들은 이뻐서 민주당 의원, 전 의원, 특히 민주당 전 의원들을 불러서 앉히는 거 아닙니다. 이뻐서가 아닙니다. 예? 그 대립된 목소리도 소중하게 생각해서가 아닙니다. 지들이 언론의 행태를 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해먹고 있는 거라고요. 이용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런저런 기사들이 나오고 하니까 유사 언론한테서 전화가 옵니다. 그럼 전화를 하면 어디입니다. 그러면 아, 죄송합니다. 난 그 언론으로 생각 안 합니다. 그러면 딱 끊어요. 뭐 간단하잖아요. 나는 거기를 언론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그죠? 딱 끊어버립니다. 그래야 서식지가 없어집니다. 서식지. 자, 이민환 선생님, 좀 더 강하게 말씀하세요. 너무 점잖게 진행. 아유, 뭐 강하게 이야기한다고 해서 뭐, 예, 뭐 그렇기는 합니다만은, 자, 다음 꼭지.